안녕하세요. 저는 유화나 아크릴, 수채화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아티스트 크리에이터 아워드로잉 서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KCC 숲으로 올인원 수성 페인트를 활용해서 브러쉬의 질감이 그대로 느껴지는 backdrop painting의 기법으로 새해맞이 다이어리 표지를 꾸며보려고 해요. KCC 숲으로 올인원 페인트는 환경 표지 인증 보유 및 친환경 건축자재 인증에서 최우수 등급을 보유하고 있는 친환경 페인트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실내에서 페인트를 오픈해서 그림을 그리는 동안 거의 냄새를 못 느꼈어요. 이번 그림은 이렇게 5가지 컬러를 이용해서 작업을 진행해 볼 건데요. 페인트를 사용하시기 전에 긴 도구를 사용해서 위아래층을 고루 섞어주세요. 처음에 페인트 색상을 고르는 과정에서부터 하나하나 다 너무 예쁘고 다양한 컬러들이 있어서 고민하면서 색을 골랐는데 페인트를 오픈해 보니까 파스텔 톤의 컬러감이 부드러우면서도 딱 제가 생각했던 화사한 컬러가 그대로 표현되더라고요. 저는 가장 베이스가 되는 화이트 3번 컬러와 푸른 계열의 라일락 4번, 박하 3번, 그리고 따뜻한 느낌의 스트로베리 핑크와 레몬 4번을 준비했어요. 이 5가지 색감을 조합해서 솜사탕같이 달콤한 느낌의 새해 다이어리 표지 꾸며볼게요. 먼저 표지의 앞뒤가 분리될 수 있는 스프링 타입의 기본 다이어리를 준비해 주시고요. 스프링이 있는 부분은 나중에 붓으로 세밀하게 칠할 거라 먼저 마스킹 테이프로 꼼꼼하게 막아줬어요. 가장 넓은 면적의 기본 색상을 올리는 과정에서 붓의 터치가 보이는 질감을 주기 위해 베이스에 모델링 페이스트라는 꾸덕꾸덕한 미술용 보조제와 화이트 컬러를 믹스해서 도톰하게 발라줬어요. 처음 색을 올리는 단계에서는 붓자국이 크게 크게 나오도록 되도록 큰 붓을 사용해서 질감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점차 붓터치를 줄이면서 색상을 차곡차곡 쌓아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내가 주된 컬러를 어떤 색상으로 분위기를 만들어낼지 정하신 뒤에 같은 계열의 컬러를 먼저 올려주시고 포인트 되는 색상들을 빈틈 사이사이에 톡톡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색을 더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푸른 계열의 컬러들로 전체적인 색감의 분위기를 잡았고 레몬 컬러와 핑크 컬러를 포인트로 사용했어요. 이렇게 전체적인 작업이 끝나고 난 뒤에 자연 건조시키거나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표면이 묻어나오지 않을 정도로 굳혀주신 뒤에 마스킹 테이프를 바깥쪽으로 살살 떼어주세요. 그리고 작은 붓을 이용해서 스프링이 들어가는 공간에도 색을 칠해줍니다. 세밀하게 칠하고 싶은 부분은 한 번에 두껍게 색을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얇게 바르고 완전히 마른 후에 다시 한번 덧칠을 해주세요. 세필을 사용해서 다이어리의 바깥쪽 테두리에 레몬색으로 마감을 해줍니다. 숲으로 올인원 페인트가 발색이 고르게 잘 되는 편이라 이렇게 섬세한 작업은 덧칠 없이 한 번만 칠해도 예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저는 약간 유화의 질감을 비슷하게 살려보기 위해서 유광 페인트로 작업했는데요. 이 페인트의 광택감도 개인의 취향에 따라 무광, 반광, 유광을 선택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고요. 특히 유광이 너무 번들번들 번쩍거리는 느낌이 아닌 고급스럽게 광택감이 올라오는 느낌이라 완전히 건조되고 난 뒤에 완성도가 참 예쁘더라고요. 숲으로 올인원 페인트가 철제나 콘크리트, PVC, 목재, 벽지까지 다양한 재질의 사용이 가능하다는데 그래서 다이어리 속지에도 2024 레터링을 살짝 넣어봤어요. 질감도 부드럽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수성 페인트라 이렇게 작은 붓을 사용하면 마치 전문가용 물감처럼 섬세한 표현도 다 가능하겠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번지지 않는 피그먼트 펜을 사용해서 외곽선을 그려주고 속지 꾸미기를 마무리해줍니다. 이렇게 KCC 숲으로 올인원 페인트를 사용해서 2024년 새해 맞이 다이어리 표지 꾸미기를 해보았는데요. 다양한 컬러감이 많아서 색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서 좋았고요. 페인트의 발색이 건조 후에도 톤 다운됨이 없이 처음 색 그대로 표현이 되어서 섬세한 컬러 작업을 하기에도 너무 좋았습니다. 12월의 마지막 모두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다가오는 새해는 다이어리의 솜사탕 색상같이 달콤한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워드로잉 서연이었습니다.